2019년, 2020년 3월 20일, 2020년 9월 10일, 2021년 1월 14일, 2021년 5월 20일, 6개월 동안 별다른 패치가 없었음.
그리고 2022년 1월 18일. 이렇게나 많은 내용이 있다니 지금 제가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럼 스킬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하나씩 다 읽어보겠습니다. 우선 메테리얼에 debuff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제 굳이 방무 효과를 받으려고 사이키 샷을 쓰지 않아도 되겠네요. 드레인은 재사용 시간이 줄어들고 지속시간이 증가되었습니다. 재사용 시간이 줄어든 건 좋은데 조금 아쉽네요. 키네시스 PP 추급처가 굉장히 한정적이라 쓰는 스킬인데 지속시간이 증가된다고 딜 사이클이 편해지고 바뀌는 건 아닌데 차라리 드레인에 몹 끌어당기기 기능이라도 추가해주지. 사냥에서라도 편해지게. 이번에 딥 임팩트는 액션 delay가 50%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재미지 재미. 이거 근데 키네시스 더블 점프 속도보다 빠른 것 같은데? 오. Delay 감소가 상당하지만 시전 delay가 조금 답답하고 딥 임팩트는 PP 소모로 무지성으로 쓸 수 없는 점, 시전 delay만 조금 더 감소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킥 포스는 도트 데미지를 받는 몬스터의 최종렘이 다른 스킬로 옮겨갔습니다. debuff 개수를 줄여주기 위해 바꿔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무빙매터 때문에 사이킥 포스는 습관처럼 써야 될 것 같네요. 사이킥 그랩에 debuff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제 주력기만 써도 방무 효과를 챙겨가서 편하겠군요. 사이킥 샷에 붙어있던 debuff 효과 지속시간이 증가했습니다. 메테리얼, 사이킥 그랩과 중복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서 이제 debuff 때문에 굳이 시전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각 상황에 맞게 주 공격 스킬로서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네요. BPM 스킬이 드디어 저희가 바라던 대로 바뀝니다. 몬스터에게 적중할 때만 PP 포인트가 소모하도록 변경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effect 변경이나 buff창에 보이도록 설정해주면 저희가 이 스킬이 켜져 있는지 쉽게 구별할 텐데 그에 대한 문제점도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PP 회복 스킬 중 하나죠. 사이킥 차징도 바뀌었습니다. 최대 사이킥 포인트의 절반은 채우도록 변경된다는데 in-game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최대치에서 50%가 아닌 최대치 절반으로 바뀐 것 같네요. 이거 상당히 개꿀 패치인 것 같습니다. ESP 배틀 오더에 최종 데미지 20%가 추가되었습니다. 근데 사이킥 보스에 있던 최종 데미 이동된 거라 보스전에서 유의미한 딜 상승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사냥면에서는 엄청난 딜 상승으로 one kill cut이 낮아지고 컴백 오데스의 효과가 더 커질 것으로 생각이 드네요. passive 1렙 업일 효과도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근데 passive 1렙 효과는 보총댐 500%부터 효과가 좋아서 ability를 바꾸실 분들은 직접 계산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지속시간이 증가하였습니다. 딱히 할 말 없습니다. 브레이크는 지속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몬스터를 타겟을 못했을 때 효과를 못 받는 게 문제인데 쓰기만 해도 효과를 받을 수 있는 파커처럼 해주길 원했는데 상당히 아쉽습니다. 사이킥 오버의 cool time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지속시간도 소폭 감소되었네요. 4초 감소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진 모르겠지만 180초 주기를 맞출 수 있는 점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제 시드링 cool time과 맞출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 기쁩니다. 키네시스의 bind도 cool time이 감소하였습니다. 그런데 데미지는 왜 소폭 감소시켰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사이킥 오버와 함께 쓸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토네이도 변경점입니다. 현재 이 스킬이 제일 문제인데요. 이번에 cool time이 120초에서 180초로 증가하였습니다. cool time이 증가한 만큼 스킬 퍼센트도 증가하였는데 문제는 이 스킬 사냥에서도 많이 쓰는 스킬입니다. 키네시스가 기동성이 느리다 보니 중앙을 중심으로 좌우로 bullet을 날리는 사냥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냥할 경우 매소 회수가 문제인데 그럴 때 사용하던 스킬이 토네이도입니다. cool time이 증가해버리면 사냥에서 효과는 기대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또 문제점은 스킬 퍼센트를 상향했어도 아직은 애매한 토네이도 포지션입니다. 다른 5차 스킬에 비해 보스 점유율은 현저히 낮은 편입니다. 퍼센트 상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점유율은 아직도 기대 이하. 결론은 토네이도 스킬을 확실히 보스기로 만들려면 추가적인 상향 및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상태로 그대로 들어오면 보스기 사냥기 둘 다 아닌 애매한 스킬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문제점을 해결할 만한 방법으로 stack형 스킬로 60초에서 90초마다 stack이 쌓이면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바뀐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어렵다면 확실한 포지션을 가진 스킬로 개선되길 바랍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느낀 점.
이번에 밸런스 패치 정말 놀랬습니다. 저는 패치 내역에 또 3줄에서 5줄 정도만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패치 릴리즈를 보고 순간 멈춰 있었습니다. 그리고 침착하게 패치 내역을 하나하나 읽어봤죠. 그리고 이번 밸런스 패치를 보고 제가 느낀 점은 운영진이 저희 목소리를 하나하나 캐치는 하고 있었구나. 디버프 늘 외치던 문제점이었는데 개선해 주었고, 극딜 주기도 늘 말하던 문제점이었는데 개선해 주었고, 하지만 키네시스의 근본적인 문제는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현재 키네시스에게 필요한 개선점. 첫 번째, PP 수급처의 한계 명확. 그래서 저희가 아무리 상향을 받아도 PP라는 벽에 막히고 맙니다. PP 수급처 조정 및 상향이나 PP 감소 스킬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지속시간이 너무 긴 극딜 스킬. 이제는 이 녀석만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다른 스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지속시간이 길면 좋은 거 아니냐?
아니요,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현재 메이플 극딜은 시드링과 엠버링크에 등등 맞춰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드링과 엠버링크 지속시간이 어떻게 되죠? 리레 같은 경우 4렙 기준 지속시간이 15초입니다. 그러면 리레 버프 시간에 모든 극딜을 다 넣어야 더 효율적이겠죠? 그런데 이 녀석들 지속시간은 20초, 30초, 22초. 토네이도와 그라비티는 중간에 터트릴 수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그런데 무빙 매터는 맞추기도 힘들어. 지속시간은 또 길어. 근데 5차 중에 또 제일 강력한 스킬이라 안 쓸 수도 없어. 결론은 딜 압축 좀 해주세요. <laughs> 지속시간을 10초 정도로 대폭 줄이고 딜도 그만큼 압축시켜줍시다. 그리고 무빙 매터는 따로 더 개선해주세요. 무빙매터 이동속도에 따라 공격속도가 달라지는 것도 어이가 없는데 보스하면서 직접 운전해야 되는 것도 너무 불편합니다. 최소한 보스 추적 기능은 생겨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쓸모없는 스킬의 개선. 제가 생각할 때 쓸모없는 스킬을 가져와 봤습니다. 텔레키네시스 진짜 딜적이면서 1%도 도움 안 됩니다. 코강을 해도 딜 점유율 1% 정도밖에 안 나와서 사실상 이게 왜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스킬 발동 조건도 너무 까다롭고 확률도 100%도 아니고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으로 볼 스킬은 임계입니다. 콤보가 쌓일 때마다 최소 최대 데미지 격차가 줄어든다니, 예전이면 몰라도 지금은 너무나도 필요없는 스킬입니다. 이건 스킬 자체를 아예 싹 바꿔야 되지 않나. 스킬 개선은 데미지 증가나 PP 회복 쪽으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유사 대벤저 개선. 마법사라면 다 사용하는 스킬 Overload Mana입니다. 그런데 키네시스는 사용하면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스킬입니다. 특히 하드보스로 갈수록 제약이 심해집니다. 지닐라, 윌 2페에선 사용하기 너무 겁나는 스킬이죠. Overload Mana는 HP 감소 수치를 재설정해야 되지 않나. 저희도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X축 기동성 상향 시급. 아까 보셨겠지만 키네시스는 이 스킬이 X축 이동기입니다. 그런데 이 스킬 PP 소모가 상당하죠? 사냥할 때는 스킬 범위로 느린 기동성을 커버할 수 있겠지만 보스할 땐 무적기가 아니면 피하기 힘든 패턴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개선도 꼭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째, 공룡 5차의 부재. 이건 도대체 언제쯤 해결해줄까요? 혼바 탈출시켜줄 거 아니면 공룡 5차 그냥 달라고. 공룡 5차 못 받은 직업하는 저희가 잘못인가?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답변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더 이상 참지 말고 다 건의해봅시다. 오늘 영상은 키네시스 밸패와 아쉬운 점을 얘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은 무엇인가요? 댓글 적어주시면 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